오늘 시청자 너무 많이 봐가지고 부담스러운데 어차피 내일이면 똑같아. 평균 값으로 회귀할 거 알아. 내일이면 다시 천, 천오백이야. 근데 거기에 만족하지 말자고.
아닙니다.
알았지?
예.
마지막으로 형님들, 보신대 목표. 이건 형님들 그냥 얘기할게. 자, 보신대 목표. 철기빵이랑 철기빵과 씨케이 하는 게 목표입니다. 사람들이 목표는 크게 가져도 되잖아. 재수학원 들어갈 때 목표 서울대로 해도 되잖아요. 진짜 철기빵이랑 씨케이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너 이게 뭐야?
진짜 담배.
아니, 이거는 호떡이야.
어? 호떡이다. 우와! 호떡이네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너무 뜨거워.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아, 저거.
오, 사, 삼, 이, 하나, 둘, 오케이.
정신을 차리자.
자반아,
예.
너 노예가 될 수 있냐?
예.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알았어, 노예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불쌍하네, 또 앞에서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너 진짜 한 번이라도 부천기 보면 바로 뺄게, 그때는. 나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가짜는 정치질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야, 홍자반, 하나 물어볼게.
네, 네, 네.
너는 배부른 돼지가 되고 싶냐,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고 싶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뭐, 아, 또 막 뭐 웃기려고 막 배부른 소크라테스 이딴 짓 하지 마. 제발, 그거 노잼이니까. 빨리.
저, 그러면, 그래도 배부른 게 낫지 않습니까?
그럼 배부른 돼지가 되고 싶어? 그럼 부천역으로 가.
예, 예.
가, 가. 여기, 여기선 배부르게 못했죠. 여기는 헝그리 정신이야. 가. 여기, 여기는 팔십 년대 복싱 마인드야.
아니,
가. 진짜 꺼져.
지금, 수장님이 배, 배부른 돼지 아닙니까?
아, 꺼.
아니, 살,
내가 갑자기 먼 산을 봐. 이러면은 그때는 이제 뭔가 불 들어온 거야.
살이 너무 찌셔가지고.
아, 얘는 노예 마인드가 전혀 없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얘는 막 지가 주인공, 내가 뭐 어제 말했잖아. 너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말라고.
아, 알겠습니다. 아, 알, 예.
여기는 너가 주인공이 되는 판이 아니야. 학생들이 주인공이 되고 그 교육자들이 주인공이 되고 내가 주인공이 해야 되는데 너 같은 노예가 왜 주인공이 되려고 해.
예, 죄송합니다. 그, 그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고 싶습니다.
넌 피부도, 야, 이렇게 피부 더러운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이제 보니까 하나 싫어지니까 다 싫어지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겠습니다.
그 내가 너한테 무슨 대답을 바랬겠어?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는 걸 바랬겠지.
예.
네가 이렇게 해서 방송이 또 이런 데가 아니야. 너가 이러니까 방송을 나보다 길게 했는데 십달인 거야. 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저 형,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아, 진짜 한 이 년 만에 보는 거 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예. 형님, 아, 근데 원래 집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집이 안 돼서 혹시 여기 근처 뭐 어디?
아, 여기 위에 놀이터 있는데, 예, 거, 거기서 좀 얘기합시다.
놀이터요? 예, 그럼 놀이터에서 얘기할까요? 예, 예. 야, 노예야.
예.
음료수 사.
이게 뭐야?
아침 햇살 먹고 싶습니다. 근데
예, 예.
저희 보신대에서는 <laughs> 어, 민망해. 저희 보신대래. 어, 진짜 누가 보면은 그냥 카메라 들고 다니는 병신인데 내가 저희 보신대에서 <laughs> 아, 네.
어.
저희 보신대에서는 그 혁진님의 재능을 원합니다.
<laughs> 아, 예.
아, 잠깐만. 만약 교수들이 급전이 필요하다. 월급 제어 급전이 필요하다. 오백만 원까지 빌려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돈으로 해결하겠어. 세상 만사 구십구 퍼센트는 돈으로 해결되더라고. 그래서 약간 러시앤 캐슬포스로 그거 무이자로 한 달.
아.
근데 못 갚으면 그때는 악마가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네.
막, 내가 이제 옛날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 가르침을 받다가, 나한테 막 개기거나 약간 이렇게 의심, 아, 의심하거나 약간 이런 사람들 존나 난 많이 봤어.
네. 네. 아! 징배 내 인연! 네네네.
나는 솔직히 그렇게 느끼는 순간 나는 이제 그만할게.
나는 만약에 학생이 코치나 교수한테 깝친다.
어,
아니면 코치나 교수한테 스타로 덤빌라고 든다. 그때는 진짜로 악마가 돼드릴게요. 코치 손에 피 안 묻히고 처절하게 갈기갈기 찢은 다음에 그거는 나도 못 참아.
어,
스승한테 개긴다? 얘들아, 사람이 취해지면 이렇게까지 된다.
자, 삼 일 뒤에 카이나서 정신병동 크루 여러분들 파이팅 한번 여러분들.
어, 아프리카 정중만, 아프리카 정중만, 아프리카 정중만, 아프리카 정중만으로 오세요.
어.
왜냐면, 야, 프로 입장에서 우스운 거야. 그냥 뭐, 뭐, 좀 배웠다고, 아, 일평생 스타해온 사람한테 이거 아니고 이게 더 좋지 않아 이러면은, 어우. 그러다가 디코에서 뒷담이라도 까여봐. 어우, 어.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좀 가르칠 때 살짝 좀 무서워.
<laughs> 잠깐만. 아, 아, 그게 좋아.
어. 아, 그, 아, 그런 건 확실하게 네가 책임져 줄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무서운 스승이면 내가 알기에 약간 좀 장군 같은 스승이 맞죠? 근데 스승이 무서워야 대회에 편해.
음,
평소에 놀자판으로 가면은 대회에서 개판 나는 거야. 근데 스승이 평소에 무섭잖아?
음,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 연습처럼 편해진다니까? 진짜로.
음. 어, 내가 총장이라는 <laughs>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아, 그러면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네.
아직 총장이 없잖아.
총장, 솔직히 말하면은, 내일 총장 섭외, 예, 갑니다.
그러면 내가 잠시 임, 임시 부총장 느낌으로 할게.
네. 오케이!
그러면
결국, 결국 감투 내놔라. <laughs> 감투. 아, 뭐 아까 내가 또, 아니, 내가, 나 얘기 한번 들어봐.
아, 아니, 아니, 나, 어,
아까 내가 토스, 토스 교수한다 할 때 갑자기 표정이 썩더라고.
어. 아, 왜냐면,
막 이러더라고. 토스 교수한다. 아, 감투 내놔라. 아, 감투 드리죠.
그러면 내가 임시 부총장을 할 테니까, 진짜 나보다 체급 높거나 아니면 이름값 있는 사람 있으면 바로 나는 그 자리 내주고 그냥 교수로 내려오는 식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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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아예 부총장 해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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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부총장 하고 총장을 뭐 따로 구한 다음에 토스, 부총장도 애들 가르칠 수 있잖아요.
아, 그치.
그러니까 부총장 하면서 뭐 토스 코치가 토스 교수 필요하다면 구해주고 아니면 토스 코치로만 다 나야 가능하니까 아예 부총장 해도 돼요. 그냥 임시가 아니라 부총장 드릴게요.
어.
야! 그 붙잡아 일로 와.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달려. 야, 지금 부총장님 오셨다. 만세 세 번, 만세 삼 차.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네, 저도 솔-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저도 가릴 처지가 없어요.
네네. 네네. 아, <laughs>
예, 좀 잘 부탁드릴게요, 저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진짜 큰 힘입니다. 아, 진짜 이거보다 큰 힘일 수가 없어.
예, 예,
형, 제가 진짜로, 형님, 그러면 십구 일 날 다 같이 모여서 한 다음에 바로 실력 검증 씨케이를 뭐 다음 날이라도 할게요.
예, 예.
아, 예, 맞다. 야, 잠깐만. 지금 팬코분들도 많이 보고 있으니까, 부총장님 잠깐만 혹시 일어나서 악수 한 번만.
<laughs> 아, 예.
아, 자, 자, 예, 오피, 오피셜, 오피셜 났습니다. 자, 예, 예, 예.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아, 예, 예, 미소.
아, 예.
만세! 만세!